뭐, 어디가?
이게 전 세대보다 밑에 글라스가 되게 깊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운전하기 편한데?
어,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그리고 A 필러가 되게 얇아서
맞네.
구간입니다.
되게 잘 보인다. 시인성 좋은데.
이게 밑에 많이 파여 있는 게 참 괜찮은 것 같아.
스파크보다 더 운전하기 편한 것 같아.
응. 아, 그래?
이따 한번 타봐.
박살내도 돼?
박살내도 돼요. 제 거 아니라서.
출발. 차 안 와? 왼쪽에?
응. <laughs> 무서워.
괜찮아. 긴장하지 마.
못 끼어들겠어. 가면 가야지. 빨리 가, 이 근데 오빠 나 길을 몰라.
어? 여기서 좌회전 할래?
아, 왜죠?
응. 아, 나도 몰라. 아무 데나 가. 우회전 해.
내비 켜줄까요?
네. 어, 내가 그냥 못 지나가겠다.
네, 이걸로 켜줄게.
와, 핸들 뭐야?
묵직하죠?
네. 아니, 왜 이렇게 부드러워요?
이거 이렇게 보고 가시면 돼요. 제가 잡아드릴게요. 우회전.
어, 우회전이에요? 아이,
좌회전 해도 돼.
괜찮아, 똑같아.
와, 되게 부드럽다, 차.
이게 뒷자리가 뒷각도가 되게 좋다.
아, 현대차는 뒷자리는 최고지.
어, 너무 무서워요.
똑같은 차 보면 인사해줘야 돼요.
어, 네.
인사해야 돼요.
네. 인사.
아는 척 한번 해줘야지, 문 열고.
감이 안 잡혀.
그래서 좌회전.
친구, 어, 브레이크.
초보 운전은 절대 아니네요.
저요?
네.
아니, 초보예요.
우회전.
K3보다 훨씬 낫네.
어때요? 스파크보다 폭이 좀 그래도 엄청 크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훨씬 좋죠. 네, 그런 것 같은데. 아, 차를 어떻게 타나.
어떠세요, 편집자님?
되게, 되게 부드러운 것 같아요, 차가. 생각보다.
운전하기는 안 불편하세요?
네, 뭐 딱히 불편한 점 같은 건 없어요.
사각지대는 별로 없나요?
네, 사각지대 오히려 스파크보다 여기, 이거 뭐라 그러죠?
A pillar?
네, A 필러가, 얇다 그래야 되나? 딱히 좌회전, 우회전 할 때 뭐가 안 보이거나 이러는 게 더 없는 것 같네요.
양쪽 사이드미러 보면 불 들어오죠.
네.
네, 저기도 왼쪽에. 네, 이게 차가 있을 때 사각지대 어시스트라고 해서 차가 이게 가까이 오면 불이 들어오니까 저걸 보고 이제 좌회전하는 게 좀 편해요.
네네네. 네. 어, 어우, 잘 나가네.
우리가 지금 3명이 탔잖아요.
네.
성인 남자 2명이 더 추가로 탄 상태에서 지금 나가는 건데 혼자 타면 더 가볍게 나가요, 차가.
네. 우와, 꺾는다. 이거 자기가 꺾는 거예요?
살려.
네, 지금 여기 보시면은 그 계기판 초록 색깔 그 핸들 모양으로 뜨잖아요.
우와. 네. 아, 네네.
요거는 지금 활성화가 돼 있는 거라서 손 놔도 얘가 지금 알아서 가주고요. 얘가 흰, 회색깔로 그냥 다시 뜨면은 인식을 못 하는 거예요. 그걸 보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가면은 핸들이 알아서 이렇게 딱 쳐주는 느낌이 날 거예요. 그러면 이제 굳이 계기판 안 봐도
우와.
근데 어쨌든 안전 보조 장치랑 참고만 하고 운전은 직접 해야 돼.
음,
여기 보면은 핸들을 너무 놓고 있으면 핸들을 잡으세요라고 경고등이 뜨거든요.
네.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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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자기가 막 주장을 막, 자기 주장이.
네, 강해요. 자기 주행하고 남 얘기는 잘 안 듣고
네, 약간 좀 그런 편인 것 같아요.
계속 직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초보 운전도 약간 베테랑인 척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인 것 같아요. <laughs>
매력적이네요, 차가.
500m 앞 세로 주행차로 진입입니다.
그래도 딜러님 때문에 저희 편집자가 초보 운전인데
이렇게 운전을 와, 꺾는 것 봐.
편하게 운전하네.
손 놔보시겠어요?
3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놔도 돼요. <laughs>
아, 무서워서.
무서워. <laughs>
아니, 신기하다.
뭐냐, 인식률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아까 방금 무드등 싹 들어간 거 봤죠?
어, 네. 어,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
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브레이크.
안내를 종료합니다.
저 앞에 주차장으로 가시면.
하나 그냥 쭉 들어가봐, 쭉.
쭉? 평생? 저 앞까지?
저 앞까지.
와, 되게 좋다. 사야겠다. <laughs>
안녕하세요. 카마스터 임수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반떼 CN7 시승과 계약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시승한 차량은 인스퍼레이션 등급의 17인치 휠타이어, 썬루프까지 추가된 풀옵션 중 풀옵션 모델입니다. 간단한 시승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AD 스포츠를 소유하였던 저로서는 상당히 진보된 승차감과 인포테인먼트, 안전사양, 시인성 등 2천만원대 국산 차량이라고 믿기 힘들 정도로 좋았지만 제 눈에 보이는 몇 가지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디자인, 개인적으로 AD 모델이 이뻤다고 생각되는 사람으로서 디자인이 조금 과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컬러 선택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외장 색상은 총 9가지로 Polar White, Amazon Gray, Intense Blue, Fluid Metal, Electric Shadow, Lava Orange, Fiery Red, Cyber Gray, Phantom Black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존 국산차에서 보기 힘든 개성 있는 색상들이 준비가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색상은 1위 Polar White, 2위 Amazon Gray, 3위 Fluid Metal이라고 합니다. 뒤 테일램프와 전면 범퍼는 스포티한 느낌이 물씬 풍겼지만 아반떼 N라인 같이 외형을 조금 더 custom할 수 있는 추가 옵션이 있었다면 좀 더 개성 있는 차량을 고를 수 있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실내 디자인입니다. 색상은 블랙 컬러와 그레이 컬러로 나누어져 조금 더 선택의 폭을 넓혀주었고 전 세대보다 커진 10.25인치 내비게이션, 디지털 계기판으로 변경되어 좀 더 세련되어졌지만 아직까지 현대만의 독창적인 디자인이 아닌 독일 3사의 디자인을 부분 카피한 듯 보여 다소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실내 공간은 여타 같은 세그먼트의 수입차보다 월등히 넓었으며 이제는 더 이상 소형 준중형 차량이 아닌 중형 차량의 느낌이 물씬 들었고 2열 등받이 각도 또한 장거리 운전 시 피곤함을 덜어줄 수 있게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Ambient light 또한 상당한 매력 포인트지만 아직까지 벤츠에 쓰이는 ambient light보단 엉성한 부분이 느껴져 아쉬웠지만 다음 세대에는 조금 더 발전된 모습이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로 옵션. 저희가 선택한 옵션은 인스퍼레이션 등급의 선루프와 17인치 타이어를 추가하였습니다. 상담을 받으면서 느낀 점은 스마트, 모던 등급과 너무 많은 옵션 가격 차이가 난다고 생각되었으며 운전 보조 옵션을 스마트 등급에는 배제한 게 너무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구매하는 소비자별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기본 스마트 등급에 자동 변속기를 넣으려면 150만원 가량의 옵션을 추가해야 한다는 것이 아쉬웠습니다. 차라리 기본 가격을 올리고 수동 변속기를 선택 시 150만원을 할인해 주는 방식이 좀 더 좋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한 가지 기본 휠 타이어는 아무리 봐도 인간적으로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스포티한 디자인을 가진 차량에 어울리지 않는 16인치 깡통 타이어는 크기를 떠나 디자인적으로 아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현대에서 제공하는 가격표에도 선택 옵션 1위가 선루프가 아닌 17인치 타이어라는 것을 보았을 때 많은 사람들이 저와 같은 마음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이전과는 많이 발전된 주행 느낌, 운전 보조장치 등 수입차에 견줄 만한 경쟁력이 생긴 것 같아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옵션에 관해 조금 더 소비자들이 다양한 선택을 할 수 있고 안전 및 보조장치에 관한 옵션들은 기본 등급에서도 장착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소 부족한 영상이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